시우군 저를 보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네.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하면 돼요.
Können Sie übersetzen?
네, 할게요.
Ich möchte
이렇게 합창단 활동을 하면서 여러 군데, 여러 나라를 다녀보면 어떤 점이 좋아요?
어, 저는 모든 사람들에게 제, 저희 음악을 들려주고 마음, 어, 막 기쁘게 하는 그런 점이 저는 저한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을 기쁘게 하고 그리고 또 즐겁게 하는 마음, 그런 게 저한테는 중요해요.
시우군은 몇 살이에요?
어, 만으로는 열세 살이에요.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오디션을 봤어요. 어, 슈베르트코의 공연을 들었는데 아이들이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노래할 때. 그리고 또 노래도 노래하는 게 정말 재밌어 보였어요. 저도 노래를 하고 싶어진 마음이 생겼어요. 그, 그 공연을 보고 나서. 그래서 저도 지원하게 됐죠. 이걸. 뭐 언어는 당연히 처음엔 어렵죠. 하지만 계속 배우고 저는 친구들이 도움, 어른들이 도움이 있었다 보니까 좀 더 쉽게 적응이 됐던 것 같아요.
세계 무대에서 서서 노래를 하잖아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네.
그때 본인의 기분이나 감정을 좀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음, 행복하기만 해요. 나쁜 마음, 슬픈 마음 다 없어져 버리고 사람들에게, 사람들에게 노래할 수 있다는 그 점, 그 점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기쁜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